우주최강동안 이길여 총장이 선택한 영양제 4가지는 총장님이 복용하시는 4대 영양제 1. 비타민 2. 콜라겐 3. 유산균 4. 바이오틴. 이 4가지를 중심으로 지나친 영양제 섭취는 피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건강 비결 요약. 이길여 총장님은 건강을 위해 5가지 원칙을 강조하셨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수제 그린주스와 토마토, 두유 등으로 수분과 영양을 균형 있게 섭취. 저염식과 소식 몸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혈압혈관 건강관리. 규칙적인 운동, 하루 1시간 이상 산책 또는 실내 러닝머신. 충분한 수면 밤 11시 12시 취침, 오전 7시에서 8시 기상, 안정적인 수면 리듬 유지. 소박하고 단순하면서도 넉넉한 산. 영양제는 최소한으로 자연식 중심 식습관으로 기본 영양 유지. 결론. 이길여 총장님은 비타민, 콜라겐, 유산균, 바이오틴 이 4가지를 기본적으로 복용하시며 지나친 영양제 의존보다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을 통해 활력과 동안을 유지하고 계십니다.